아, 춥다 추워. 아, 오늘 근데 지금 불빛이 너무 깜빡깜빡거린다.
응.
영상도 좀 깜빡깜빡거리려나? 뭐 어쩔 수 없고.
좀 그럴 것 같아. 응. 어쩔 수 없지 뭐.
그래. 나중에 바꾸자.
응.
낱낱 공개 두 편 찍었는데요. 첫 편 찍을 때, 김태일님, 우리 카페, 이제 캠핑 그라운드 카페에서 김태일님 계시잖아요.
길관님.
예.
아니, 나은이 삽니다. 나은이 삽니다.
아, 요거, 예. 멋집니다.
오, 완전 제대로인데?
제대로 준비하셨네, 진짜. 이게 또 아빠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아이들을 위해서.
괜찮은가요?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여기는 왜 일로 올라와 있지?
아, 이거 옷을 벗어야 되는구나.
아, 모자 때문에 그렇구나.
아유, 엔진.
아, 추우니까 그래 입어도 되겠는데.
아니, 안 벗어 따뜻하네요, 이게 옷이 생각보다. 아, 김재호.
여기 지금 선물이는 아이들 선물
애들 이름, 애기 이름 썼어?
써야 되겠다, 그치? 안 그러면 헷갈리네.
김태일님! 김태일님! 네.
산타 할아버지가 직접 아이들한테 전해줄 겁니다. 아, 이거 또 장만 하시는 건가 이번에?
예, 이번에, 아, 애들을 위해서.
아, 벨트도 김영 광채 캠퍼님 너무 멋집니다.
예, 아. 나은 거?
네.
너 가는 거야, 이제.
이거는 뭔가
네,
이게 나타났네. 아, 지금 캠프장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야, 아빠들 너무 멋집니다 진짜. 어? 발톱의 디테일.
2주 전에 왔어요. 됐다. 이게 더 디테일하다. 딱 이게 눈썹이었구나, 이게.
자, 산타 할아버지 지금 시계가 너무 좋다는 거.
어.
시계가 완전, 아. 야.
와.
오.
우선 우리 시원지원 파파님네 먼저 가자고.
야.
예. 아, 바로 넣는 거야 지금? 예.
오, 그러네. 이게 점점 뭔가 뚱뚱해지는 것 같더니 지금 에어를 넣고 있는 거군요. 오.
대박.
야. 아, 텐트도 에어 텐트 쓰시더니,
에어를 좋아하시구나, 에어를.
야, 그러네. 오, 오.
에어가 최고입니다.
오.
아니, 배가 좀 불룩해야 되는데.
<laughs>
너무 말랐는데?
어. <laughs>
이 사람 움직이는 것 같아.
지금 그거는 준비 운동하는 건가요? 아니면 에어를 골고루 펼치기 위해서 하는 건가요?
온몸으로 펼쳐주고 있습니다, 에어를.
아, 그래요.
선물 주세요.
조심조심.
선물 플리즈. 선물 플리즈.
공룡을 챙겨야 돼, 공룡을.
태일님 괜찮아요? 뭐 앞에 잘 보여요?
예. 예, 잘 보인다. 이 자연스럽게 걷는 게 재밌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 야, 이거 뭐 영화의 한 장면도 아니고.
여기가 시원시원 내 집 맞나요? 메리 크리스마스!
조용하면 되지.
메리 크리스마스. 너 이름 뭐니?
저요, 주원이요.
네가 주원이야?
네.
너는 이름이 뭐야?
저 희연이요.
엄마 아빠 말 잘 들었어, 안 들었어?
뭐야, 못생겼어.
어? 말 안 들었나 본데?
잘 들었어요. 잘 들었어요.
진짜야? 그냥 갈까?
아니요.
아, 진짜 잘 들었어?
네.
자, 그럼 산타 할아버지가 오늘 루돌프가 다리가 아파갖고 공룡하고 같이 왔어.
네.
악수 좀 해봐.
어, 공룡하고 왔어, 한 번에. 어, 그렇지.
안녕.
어.
사람이 들어가 있네.
아니야.
아닌데 돈이 있는데.
자, 이거 누구냐, 이거. 자, 어,
감사합니다.
주원이. 주원이 거. 이거 맞나?
감사합니다.
아유, 시원이 거 제대로 줬네. 아, 이제 앞으로 더 말 잘 듣고 안 들을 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말 잘 들을 거야?
잘 들을 거예요.
늦었어. 주원이 거 뺏어야 되겠네.
아!
잘 들을 거야, 안 들을 거야?
들을 거예요.
알았어, 약속. 약속. 어, 약속. 엄마 아빠 말 잘 들어야 돼.
네.
어, 안녕. 내년에 보자.
제 건 없나요?
안녕히 가세요.
어, 아유.
제 건 없나요?
애들 말 잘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안 들었네, 엄마가. 자, 내년에 보자.
안녕.
어, 안녕.
안녕, 고양이 안녕.
조심히 가세요.
어.
삼촌 이거 봐봐요.
많이 들어가네, 이게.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너 이름 뭐니?
이런 거야.
어? 엄마 아빠 말 잘 들었어, 안 들었어? 안 들었구나!
용이 나타났어!
잠깐만, 우리 선물을 뭘 줄까?
우리 아빠가 아빠네.
아빠가 어딨어?
짱.
어? 엄마 아빠 말 잘 들었어? 알았어. 더 잘 들어야 돼.
오, 나 아까 마술상자 아니야?
어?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너? 너 엄마 아빠 말 잘 들었어, 안 들었어? 너 이름 뭐야?
안 보여.
김성민이야? 진짜 엄마 아빠 말 잘 들었어?
네.
알았어. 그러면 선물 하나 줄게. 진짜 잘 들었는지. 너 산타 할아버지한테 전화했었지? 뭐 달라 그랬어?
그런
이거 맞아 혹시? 어? 이거 맞아? 어?
어, 우와!
오, 맞아?
맞아요?
오.
너 말 더 잘 들을 거야, 안 들을 거야, 엄마 아빠 말?
잘 다드릴 거예요.
진짜로?
네.
알았어, 빨리 들어가. 추우니까 빨리.
그런데 아빠가 같은데.
아니거든. 공룡 아저씨랑 악수 한번 하고, 공룡이랑. 공룡이랑 악수하고.
공룡 찍어 마실래?
네.
응.
아빠? 아빠?
넌 누구지? 혹시 나은인가? 너 엄마 아빠 말 잘 들었어? 자, 나이도 메리 크리스마스. 자, 한번 해. 공룡 멋있지? 가자.
감사합니다.
아, 고생 많았어요. 와, 고생 많았어, 고생 많았어.
쓸쓸하지가 않았어, 내가.
그래, 진짜 외롭지 않았어. 진짜 외롭지 않았어.
외롭지가 않았어.
맞아, 맞아, 맞아.
이 루돌프가 다리를 다쳐갖고.
아,
보람 있어.
멋진 아빠들.
자, 퇴근합시다, 이제.
아.
나는 제대로 된 밥 못 먹어서.
맞아.
이리 들어갔는데.
뭐?
고무장갑이 얼었어.
얼었어?
<laughs>
그러게.
이제 이렇게 갖고 오니까 금방 녹기는 한다.
어,
얼었다, 얼었다.
얼었어.
응. 장난 아니야. 뭐 어디 놔둘 때도.
다 얼었네 진짜. 난로 옆에 놔둬라.
응.
지금 이것도 왜 여기다 놔뒀냐면요, 물이 얼어가지고 물이 안 나와가지고 난로 옆에다 놔둔 거예요. 지금은 나오잖아. 이제 조금 나온다.
됐어?
이제 조금 나오네.
밥 잘 됐다.
나오세요. 배고프지?
나는 배가 좀 고플 거야.
그래.
제대로 된 밥을.
아닌데, 안 고픈데.
안 고프나?
안 고파? 그러면 됐고.
아, 확실히
진작에
응.
좀 춥긴 하다. 난이 춥진 않아?
글쎄.
글쎄.
아빠는 계속 춥다 그러네 오늘.
어.
나는 별로 안 추운데 생각보다. 자, 아빠 젓가락. 젓가락.
<laughs> 응.
이렇게 던져가지고 제가 맞으면 <laughs> 이랬어요.
아, 그래? <laughs>
<laughs> 요놈의 자식들이 우리 나은이를.
애기들이니까. 근데 애기들이 저기 뭐랄까? 그렇게 말 안 듣는 애기들이 아니더라. 말 잘 듣는 애기더라 보니까.
그나마 <laughs> 그지.
지금 난로 켜가지고 분명히 텐트 안에는 약간 훈훈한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물은 얼어 있어요. 완전 땡땡 얼어 있습니다.
걔는 얼려온 거야.
<laughs> 그런 거 있어? 아니, 나는 아까 그거 설거지 해온 거 막 식기들 다 얼어 있고 여기 이렇게 물통에 물도 안 나오길래 다 얼어서 그래서 같이 얼은 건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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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런 건 아니야. 보냉제 대용으로 얼려온 거야.